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이번 시간은 그 네팔의 맛있는 음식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옆에 이 네팔 음식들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건비르 씨를 모셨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네팔에서 오는 건비르만 슈레스타라고 합니다. 예. 보시다시피 지금 이제 네팔 음식 운영하고 있고요.
네팔 음식 하면 좀 생소한데요.
네.
저는 사실 네팔 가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어,
어떤 음식들이 있는지 좀 소개를
솔직히 네팔 같은 경우는 이제 40개 민족에 100 몇 개가 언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네팔이라는 나라 안에서도 다양한 음식이 있고 다양한 문화가 갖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이제 음식이라고 얘기하면 달밭 떨까리, 달밭 먹어보셨죠?
네, 달밭, 달밭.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예. 쉽게 한국 분들이 전파한다 그러면 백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반찬이 있고, 예, 예.
백반.
그리고 둥그랗게 밥이 있고, 거기서 이제 반찬들이 터서 먹는 게 달밭 떨까리라고 합니다. 우리는 네팔에 가면 한 접시를 주면 계속 줘요.
음.
예.
그래서 이거 제가 그만 먹겠다고 말씀 안 하면은 계속 주셔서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리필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이게 너무 맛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나라에는 또 한국인 김치 없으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콩으로 만드는 그 콩국이 있어요.
네. 국이요?
그게 혹시 작가님 기억나세요? 날라고.
달. 네, 그 콩으로 만든.
녹두. 예, 녹두로 끓여서 만드는 그 국은 꼭 있어야 돼요, 저희가.
그래서 달밭.
그렇죠.
밭이
날라는 게 그 국이고, 밥는 밥이에요.
닭으로 만든 거.
그리고 떨까리는 여러 가지 반찬으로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는 국밥이네요.
맞습니다.
<laughs> 국하고 밥.
맞습니다. 근데 그 국 없으면은 우리 달밭 떨가리 다 안 되는 거죠.
아니라고.
꼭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
예, 카트만두 오면 또 어울리는 거 있잖아요.
저 사실 그 제일 맛있게 먹었던 게 모모.
오, 그러니까, 예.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긴 만두를 하면 되는데, 그게 뭐 튀기기도 하고 찌기도 하고 여러 방식으로 먹는다면서요.
만두, 만두, 예. 그렇죠, 그렇죠. 쪄서 먹는 게 많이, 많이 주로 먹는 거고요. 저희 이제 네팔 하면 아까도 이제 여행 쪽으로 얘기를 하시지만 네팔에는 이제 대부분 이제 트레킹이나 이제 등반하는 코스로 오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국으로 되어 있는 수제비와 칼국수랑 비슷하게 생기는 하나 이 그 우리나라 툭바라고 하는 음식이 있는데 사실 그것도 티베트 쪽에서 넘어오는 음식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인도하고 티베트 그 중간에 있기 때문에 티베트 쪽에서 넘어오는 음식도 많고 인도에서 넘어오는 음식도 많기 때문에 물론 이제 대표적인 우리 음식은 따로 있기는 하는데 그나마 많이 전파되어 있어요.
아, 중간에.
인도 음식도 많이 먹고 예를 들면 턴두리 치킨 난도 많이 먹고 카레도 많이 먹고 또 이쪽에 그 티베트에서 나오는 아까 얘기하는 툭바 그 쌀국수, 칼국수 이런 거 비슷한 거 만두, 짜오민 이런 거 대부분이 다 티베트 쪽에서.
네. 중국에서. 아, 티벳에서.
네, 예, 티베트.
저희가 네팔 음식 어떻게 먹는 거예요?
네.
여기 이렇게
원래는 솔직히 우리나라에서는 손으로 많이 사용을 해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이 이제 착각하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먹어요.
왜 손으로 먹냐고. 근데 우리나라와 이제 인도나 이제 티베트 같은 경우는 우리는 힌두교와 불교를 믿기 때문에 힌두교와 불교의 신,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게 고맙게 손으로 따뜻하게 받아가지고 손으로 먹어야 된다는 그런 의미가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소중한 두 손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손으로 먹자.
그렇죠, 그렇죠.
너무 맛있는 음식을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